한동안 안 깨고 잘 잤는데 요즘 들어 중간에 계속 깬다. 혈압이 높게 나온 뒤로 이건 정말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살을 빼기 위해 수영을 등록했는데 몇 번 알람을 듣지 못하고 수영을 가지 못한 뒤로 알람을 듣지 못할까 걱정해 중간에 깨서 시계를 확인하곤 한다. 아니면 그냥 생활 패턴이 바뀌어서일지도 모른다. 건강을 위해 수영을 시작했는데 무슨 일이든 지나치면 안 하느니만 못한 것 같기도 하다. 열심히 사는 게 정답이라고 부지런한 게 게으른 것보다 낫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잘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엄한 대로 가는 것 같기도 하다. 나도 열심히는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원했던 삶과는 달리 그 결과가 잠 한번 편안하게 자지 못하게 되는 것 같아 뭔가 뒷맛이 씁쓸하다. 미얀마 시포를 갔던 적이 있었다. 오랜만에 써본 푸세식 화장실과 두어 시간 타고 나니 체인이 금방 빠져버리는 자전거에 건물에 엘리베이터도 없고 불편한 게 한둘이 아니었지만 게하 옥상에서 조식을 먹으며 보는 시포의 비포장 도로의 풍경은 한국에서는 쉽게 느끼지 못한 내가 생각하는 행복감에 좀 더 가까이 있었다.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현재 시각 다섯 시 오십이 분입니다. 네. 오늘 수영 가는 날이라 일찍 일어나야 돼요. Wake up.
Starting to go swimming. Yeah, it is not that much difficult now, because because I slept down to bed
이민을 가려면 영어를 잘해야 된다. 오늘도 잠꼬대에 가까운 영어회화 daily homework를 한다.
earlier than much earlier than as usual. Almost ten or eleven P M I go to sleep. Because of that, uh, before going to work, I have a lot of time, relatively.
안 그래 보여도 이게 많이 는 거다. 냉장고 문을 여니 오이가 보인다. 그리고 저 오이는 어제 밤에 먹었는데 상한 것 같다.
오이가 너무 많이 사놔갖고 배고플 때마다 먹으려고 사놨는데 좀 썩은 것 같아요.
새벽에 설사를 좀 했다.
잘 몰랐는데 도시락을 챙기고 있습니다. 오늘 냉장고 끝! 음... 도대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원래 이 시간에 일어나면 깜깜한데 불이 켜져 있네 저기. 그래서 사는 사람도 수영 다니나 보네. 수영 다니라. 오늘은 창문을 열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황사가 올 예정이라 환기시키는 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이 방을 처음 왔을 때 건물이 너무 외진 곳에 있어서 계단 오르내리기 무서울 줄 알았는데 이제 아무런 생각이 안 든다. 오히려 외진 곳에 있어서 풀냄새도 많이 나고 주차 공간도 넉넉하고 조용해서 나쁘지 않다.
이 시간에 나오면 좋은 점이 차가 없어요, 밖에. 한가하죠? 와, 저기 불이 켜져 있네. 지금도 일어나. 대박이다. 아, 여기가 대전의 자랑 중 한 군데인 에스케이뷰입니다.
에스케이가 들어가면 가격이 비싼 듯하다.
왜 이렇게 비싼지 잘 모르겠는데 무지하게 비싸더라고요.
에스케이 바사도 따상을 기록했다. 내일도 상칠 수 있을 것 같다.
타임에 누가 수영을 하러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안에 실제로 들어가 보면 사람 무지하게 많아요. 헬스하는 사람도 있고. 수영 끝! 안녕하세요. 어, 헬스하는 사람들이 꽤 있다. 그래도 지금 이 시간에.
수영을 마치고 나오니 날이 밝았다.
대전의 자랑 에스케이뷰.
연하게 무지개가 보인다. 왜 생겼는지는 모르겠다.
도시락. 으이샤. 아, 배영이 잘 안 돼. 배영이. 남자는 자유형인데 아, 배영 하기 싫어 죽겠어. 아침에 일어날 때는 다섯 시에 일어나면 힘든데 지금이 기분이 제일 좋아요, 하루 종일. 근데 그렇다고 해서 힘이 막 넘치고 그렇진 않아. 그냥 기분만 좋아. 그냥 힘이 없지, 수영하고 나와서. 그래서 먹는 게 계란, 구운 계란. 음, 음. 이 두유는 빨대가 두꺼워요. 왜냐면 과일이 꾹꾹 씹히는 알갱이가 있거든. 몇 시냐 지금?
와, 시간이 많이 된 것 같은데 아직 여덟 시도 안 됐어요. 제가 아홉 시부터 근무 시작이니까 사실은 지금 이 시간에 일어나도 크게 출근하는 데는 이사, 지장이 없다는 거죠. 제가 물론 아직 이사를 안 해갖고 출근하는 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긴 하는데 대전에서 삼십 분 걸리면 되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 뭐 체력도 뭐 좋아지고 하겠지만 기분이 좋잖아, 기분이. 뭔가 머리가 맑아진 기분이야. 음. 개운하다. In your area? How you like that? 저게 대전의 자랑 뭐였더라? 대전 사람들은 다 아는데 이게 자기부상열차라고 이게 구십삼 년도에 만들어진 거거든요. 거의 시대를 앞서갔죠. 지금 거의 삼십 년 다 돼가네. 대전의 자랑 자기부상열차입니다. This is 과학의 도시. You know that? 이게 다른 도시는 뭐 지하철 뭐 일 호선, 이 호선, 뭐 서울도 뭐 칠 호선, 뭐 구 호선, 뭐 십오 호선 막 뚫는 사이에 대전 사람들은 이미 그때부터 자기부상열차를 타고 다녔다 이거지. This is 과학의 도시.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정부 삼청사입니다. 그리고 저기 청사에서 조금 더 저기 위로 올라가면은 둔산동이죠. 거기가 이제 대전의 센터. 여기 대전에서도 이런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뭐야 예술의 전당 같은 게 있거든요. 뭐 국악관? 국악관은 사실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예술의 전당 간간히 가요. 그래서 사실 이 청사 쪽 해가지고 만년동이 더 살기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은근히 쉬는 날에 도시락 하나 싸들고 연인끼리 이렇게 오면은 되게 좋습니다. 여기 한적하고 되게 좋아요. 주차장도 항상 여유가 있고. 응?
등록이 안 된 지문입니다.
아직 이 시간엔 출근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
아직 깜깜해.
예전엔 수영 끝나고 시간이 좀 애매해서 차에서 좀 자거나 멍 때렸는데 오늘은 그냥 일찍 왔다. 허리가 좀 안 좋아서 병원 진료실 의자에 오래 앉아 있으면 허리가 아프다. 듀오백으로 바꿔줬으면 좋겠다.
User.
평소엔 붐비고 환했던 이 공간이 사람 하나 없이 고요하니 한적하니 참 좋다.
수영 스팀팩 약발이 다해가니 슬슬 졸리다. 딱히 배가 고프지는 않는데 앞으로 배가 고플 것을 대비해서 치즈를 먹는다. 입원 환자가 세 명뿐이다. 아이오, vital, 비에스티 등을 챙긴다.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게 없다. 입원 환자를 육십 명 넘게 보는 과장님은 어떻게 이런 걸 다 챙기시는지 신기하다.
아우, 안 해, 안 해.
로컬의 세계는 역시 무서운 듯하다.
이십칠. 음.
일찍 출근했으니 할 것도 없고 일찍 회진을 돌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가셨어요?
요즘 잘 좀 돌아다니시기도 하더군요.
아유, 자꾸 돌아다니. 간식 많이 안 드세요, 이제?
저희 눈에는 안 보이게 좀 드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저번에 대놓고 먹어서 뭐라 하니까 요즘 숨어서 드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저희한테 항상 밥.
안녕하세요. 제발 안 멈추고 삼 층까지 가라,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펑처 잘 됐어요.
아니요, 아예, 아예 안 돼요.
아, 스트레스.
그리고 펌, function 완전 떨어져요.
거기 clot 생겼대요.
투석실은 즐겁다. 모든 일은 마음먹기 나름이다.
보내요, 그러면. 그건 성모로.
지옥과 천국은 한 끗 차이다. 혈관 초음파 강의를 전공의 때와 펠로우 때 몇 번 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아직 실제로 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다.
아니, 우리 치료 못 하잖아, 그럼 지금. 위치가 없는데. 아, 하고 있어요? 뭘로?
올해 목표는 초음파를 실전에 쓸 수 있을 정도로 익히는 것이다.
네. 비에프알 얼마나 걸었어요, 지금?
비에프알 뭐예요, 선생님?
투석 환자 중간 랩과 신환 랩을 확인한다. 환자가 너무 없다. 조만간 잘릴지도 모르겠다.
어.
님이 후천 쓰자 그러셔서 계속 예.
아니, 오피에서 그런 걸 거예요, 그 사람. 그 피엘티는 그렇게까지 안 낮았던 것 같은데.
로컬 나오니 과장이 돼서 그런지
그러니까 오피하고 그쪽에서 뭐 안
음.
회진 돌 때
쓰고 막 이런
그래요. 그냥, 그냥 하던 대로 해주세요, 그러면.
도와주시는 간호사가 한 분 계신다.
음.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든든하다.
좋아요, 좋아요. 아, 퇴원은, 퇴원은 가능하죠.
가능해요?
네.
아, 과장님께서 아, 원래 쓰지 말라고 오더에 있어가지고 메모해놨거든요.
음. 네, 맞아요. 쓰면 안 돼요. 네.
알씨씨라.
쓰면 안 돼요. 네, 오늘의 아침에 오셨어요?
저기 오늘 아산 가가지고 shunt 오피.
네. 아, 잘했다, 잘했다.
그래서 오늘 세 시간만 하실 거예요.
알겠어요. 저는 회진 끝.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병원 메신저 프로그램이 있어서 noti가 전화로 오지 않으니 마음이 편안하다. 전에는 벨소리만 들으면 깜짝깜짝 놀랐었는데 덕분에 많이 좋아졌다.
어, electrolyte acid base disorder에 대한 치료에 대한 key issue, 그다음에 칼슘 metabolism, 그다음에 사용 두 가지 되어 있고, 번째 연제는 electrolyte acid base disorder management key issue에 대해서 김근호 선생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케이에스엠비알씨 다시 보기가 올라왔다. 우리 로나 때문에 학회를 온라인으로 많이 하는데 난 누군가 옆에서 자극을 줘야 공부를 하는 편이라 온라인 학회는 도무지 집중이 되지 않아 초반에 좀 듣다가 그냥 Alt Tab 누르고 엑스컴을 했다.
김근호 선생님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대학대학을 나오셨고 대학에서
주옥 같은 학회라 다시 듣기로라도 열심히 들어야겠다.
한양대학교 신장내과에서 근무해 주시고 계십니다. 부탁드립니다.
Slow continuous infusion 환자군에서 많았기에 초기 여섯 시간 동안에는 slow continuous infusion에 비해서 두 번, 세 번 투여하는 그런 용법도 가능하고, 그래서 선별적으로 long-term하게 투여하는 거는 small dose인 경우에는 뭐 간 기능에는 별 이상이 없고 환자 경제적인 부담만 조금 어, 감수할 수 있다면 소량 투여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강의 섹션마다 하는 큐 앤 에이는 주옥 같다. 실제 필드에서 practice 하면서 긴가민가 했던 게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교수님의 대답도 명쾌하고 주옥 같다.
네, 거기서 제가 한 가지 코멘트 할 거는 어, 환자의 경제적인 부담을 두는 수가 있는데요. 그냥 보험을 안 하시고 low dose로 계속 유지하시는 거지, 만약에
밥 먹으러 go! 즐거운 점심시간이다. 원래 과장님들과 같이 밥을 먹는데 영상을 찍으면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혼자 왔다. 혼자 밥을 먹으니 또 이런저런 생각이 든다. 내 과거 영상을 가끔 나도 볼 때가 있는데 과거 생각에 빠져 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과거 생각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좋지 않은 것 같다. 미래만 바라보며 둥둥 공중에 떠있는 것도 좋지 않지만 과거에 너무 오래 머무르면 사람이 우울해지고 썩는 것 같다. 과거의 기억을 끄집어내는 게 지금을 사는 지혜를 얻어내기 위함이라면 가끔 도움이 될지도 모르지만 그것도 반복되다 보면 사람이 썩는다. 자기 위로도 너무 반복되면 나태해진다. 현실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현실을 직시하며 살자. 예전에 미국 섹터 이티에프를 국장 이티에프처럼 들어가 볼까 하는 생각에 엑스엘이를 초저점에 샀다가 사고 난 뒤 생각해보니 이건 단기 약재가 아니라 아예 망해 가루가 되어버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 그냥 다음날 다 팔아버렸다. 한전 보고 놀란 가슴 엑스엘이 보고 놀랬다. 근데 한두 달이 지나 이제 와서 이런 식의 이유로 바이든 수혜주가 될 줄은 몰랐다. 정말 우울한 슬럼프에 빠져 내 인생이 구원받지 못할 것 같은 무기력감에 사로잡히는 순간이 있다. 하지만 나 스스로를 상장 폐지시켜버리지 않고 버티고 붙잡고 있으면 언젠간 어떤 이유로든 다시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같은 이유로 끝없이 올라가기만 하는 것도 없다. 그러니 고점 찍고 내려올 때도 너무 슬퍼하지 말자. 삶은 개별주가 아니라 섹터 이티에프다.
근데 이 고추장 소스 정말 맛있다. 이 정도면 Korea traditional food라고 불러줄만 하다. 경쟁이 베이스에 깔려있는 로컬에선 셰프님의 실력도 범상치가 않다. 오늘도 다이어트는 순조롭다.
병원에 오실 수 있으세요?
오후 라운딩을 둘러 투석실에 올라왔더니 투석실 분위기가 어수선하다.
왜요?
로컬 투석실이라고 마냥 stable한 건 아니다.
왜 갑자기?
투석실에서 이벤트는 언제 생길지 모른다.
투석하는 분이에요?
네. 하고서 내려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아, 맞다. 오늘 투석 잘하고 가셨어요?
어, 열은 안 나셨고요. 어, 예, 약간 긴장하면서 가시긴 했어요.
오늘은 로나 예방접종을 맞는 날이다. 로나, 넌 뒤졌다고 복창해라.
아, 사장님. 아, 저 그때 같이 집 봤던 사람인데요. 방 일 점 오 룸짜리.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나오니까 이거 너무 어질어질하고 좀 힘들더라고요.
방이 잘 안 구해진다. 거의 열 군데 이상을 본 것 같은데 맘에 드는 건 너무 빨리 나가고 남은 곳은 좀 애매하다.
그래갖고 거기서 좀 살기는 힘들 것 같고 혹시 뭐 다른 데서 나오는 거 있나 해서.
나는 투룸에는 옵션이 안 들어간다는 걸 이번에 처음 알았다. 원룸은 너무 좁고 투룸은 무옵션이라 결국 점으로 가기로 했다.
네. 아, 아, 예, 아, 방을 구해야 되는데.
후보지가 몇 군데 있기는 한데 이천에 육십짜리 방은 신축에 개인 발코니에 낭만도 있고 복층에 옵션도 전부 새 건데 너무 새 집이라 새집 냄새가 지독하고 침대가 옵션에서 빠졌다.
음, 네네.
저번 주에 봤던 삼백에 삼십오짜리 집이 딱 좋았는데 하루 고민하는 사이 누군가 채갔다.
그쵸. 이제 법으로 다녀야 되니까.
시월세 계약할 때는 느긋하게 했는데 이 동네는 쉽지 않다.
네. 아, 정 안 되면은 거기라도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좀 다른 집 조건이 맞는 집 있으면. 아, 그래요? 음, 혹시 다른 데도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연락 좀 주세요. 예. 네, 사장님. 아, 네네. 사 층이고, 오백에 사십오. 음, 여기도 일 점 오 룸이죠? 저 오늘 예방주사 맞아야 돼서 좀 일찍 갈게요. 원장님한테 말씀드렸어요. 네. 네. 저기 원래 그 병원에다 물어보니까 접수가 돼 있어서 다행히 그쪽으로 지금 오늘 제가 예방주사를 맞는 날이라서 지금 가고 있고요.
예방접종 희망자 조사는 이월에 하고 희망자에 한해서 병원마다 수령을 신청했다는데 삼월에 병원이 바뀌니 새로운 병원에서는 수령 접수가 끝났다고 해서 백신을 맞지 못할 뻔했다.
어, 모르겠어요. 제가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을지 화이자를 맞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있는 병원은 아무래도 요양병원이다 보니까 지금 뭐 의료진들이나 환자분들도 그렇고 지금까지는 백 퍼센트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았거든요.
다행히 원래 있던 병원에 내 수량이 신청이 됐다고 해서 접종을 하러 가고 있다.
병원에 오자마자 과장님께 인사를 드렸다.
어? 아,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부작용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많이 봐서 걱정을 좀 했었는데 독감 백신보다 안 아팠다.
네.
확인서는 보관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신은 공짜다. 아나필락시스 생기는지 보려고 십오 분간 앉아있다 가라고 한다. 아무런 증상이 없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정신이 혼미해지는 것 같다. 결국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백신을 맞고 나면 타이레놀을 준다. 하나도 안 먹었다.
오, 쌤. 오, 왜 이렇게 댄디해졌어요? 펠로우 되더니. 예. 네. 여자친구 생겼어요?
아니.
어, 못 보던 옷인데?
병원에 온 김에 nephro fellow 쌤 밥이나 사주기로 했다.
멋있다. 호중이 뭐래요?
어, 호준이 원래 여자친구랑 오늘 만나기로 했는데 그래갖고
예. 네. 전지현 쌤이 약간 nephro 관심 있다 그러지 않았었나?
어, 진짜요?
예.
어, 전 모르는데.
제가 전화해볼게요.
네. 혹시 뭐
전화를 안 받는다. 역시 있을 때 잘해야 된다. 의국 회식 때 자주 왔던 삼겹살집인데
아, 이거 맛있나 근데?
뭡니까?
이거 하는 거 맞나?
뭔가 문을 닫은 듯하다.
안 하나?
맥수지탄이다.
여기 아니어도 갈 데 많으니까.
노나 넌 뒤졌다고 복창해라. 예전 같았으면 믿고 가는 양회나로였겠지만 요즘은 믿고 거른다.
안녕하세요. 아니, 모듬 세트를 먹을까요? 사장님, 저희 모듬 세트로 바꿀게요. 한 달 아직 안 했죠? 한 이 주?
네, 이 주 했습니다.
어때? 해보니까.
그러니까 그 뭐야, 월초랩 할 때는 조금 빡신데.
네. 월초를 하다 보면 빨라져요.
아,
그 책, 그 책이랑 그 책 되게 좋긴 좋아요. 교수님들은 사실 되게 막 두꺼운 책 얘기하긴 하시는데, 에이씨, 어떻게 해야 교수님, 신경호 교수님한테 해달라고 하면 해주실 거거든요? 그거 뭐지? 그 케이에스엠비아이씨 그거, 그거 보고 있어요?
예. 음, 저번 예, 저번 달에 삼월 초에 한 거 미리 등록하라고 하셔서 하고 예, 받았 예.
그거 되게 좋아요, 내용. 어. 아, 선생님 그거 등록했죠? 이천이십일 년도 거. 그 내용 되게 좋아요.
어,
고기는 우리가 잘 못 구워서 그런지 맛이 없고 너무 질겼다.
선생님 무슨 과 돌아요, 지금?
저 지금 씨브이 있어요.
아, 씨브이.
어, 지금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양이 적어서.
아, 그럴까?
사장님, 저희 목살 하나랑 삼겹살 하나 더 주시겠어요?
이게 메인인 것 같은데?
어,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이네.
응.
오우, 와.
푸짐하네, 푸짐해.
선생님 그럼 nephro 하는 거죠?
예? 뭐야?
Nephro 하는 거죠?
갑자기요?
<laughs>
지금 줄이려고 여기 환자가 너무 많아서 줄이려고 교수님들이 얘기하는데도 안 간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맵찔이라 그런지 라면도 너무 맵다.
근데 간호사 더 뽑아갖고 이번에 오히려 더 늘리려고 하는 것 같던데. 아, 계속 못 먹겠다.
아, 네.
네, 그냥 가세요. 그냥 nephro 하는 거고, 그러면 fellow 열심히 하시고.
아, 네. 네네.
응. 파이팅!
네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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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뚜루뚜. 오, 날씨 좋다.
밤 공기가 참 좋다.
아, 오줌 매려워. 아씨.
집이 방음이 참 안 된다. 집을 지난주에 한 차례 빼고 난 뒤 텅 비어있는 베란다에 덩그러니 주인장만 홀로 있다. 나를 사랑하자는 마음이 지나쳐 마지막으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열렬히 사랑해본 적이 언제인지 가물가물하다. 내가 사용하는 거의 대부분의 비밀번호와 유일하게 다른 유료 결제한 피투피 사이트의 비밀번호가 그렇고 시월세에 작고 빛이 잘 안 드는 베란다에서 죽지 않고 살아있는 주인장이 그렇다. 잠깐 잠깐 과거의 기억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수많은 작물들이 눈에 밟히는 순간에는 내 기분도 왠지 울적해진다. 이럴 땐 한숨을 한번 쉬고 나면 괜찮아진다. 이 방에서 지내게 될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슬프거나 그동안 고생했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
오 분만 더 해볼게요.
오히려 그 반대다. 부모님과 함께 지낼 때는 부모님이 따뜻한 집밥으로 나를 반겨주셨지만 일 년간 내가 불도 켜고 창문을 열고 환기도 시켜주고 청소도 주기적으로 해주고 가끔 음식도 해먹고 사랑도 했고 아파서 힘들어 보기도 하고 수많은 기억에 남는 영화들도 여기서 봤었고 한여름에는 더워서 잠을 설치기도 했으며 한겨울에는 찬물에 떨며 샤워를 하기도 했다.
저녁 운동 끝!
이 집에서 나는 온전히 나의 시간을 보냈다.
오늘 해야 될 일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 집은 일 년간 완전히 나였다.
버스. 제가 생각보다 겁이 좀 많고 뭔가 좀 겁이 많다고 해야죠. 아마 이 편지는 죽을 때까지 다시 못 열어보지 않을까. 이걸 열면은 아, 자살할 충동이 생길 수도 있어. 있고 꽉 다 쳐놓고
이걸 어디다 쓰는 걸까요? 향이 뭐 좋진 않은데? 뿌려 뿌려. 음, 음. 좋진 않은데? 우와. 음, 놓쳐, 놓쳐, 버려주지 마. 아이씨. 아. 자러 갑시다 이제. Go to bed.
떠나요. 오빠는 몰라요. 난 겨우 개인 너도 알잖아. 오빠는 몰라요 내 맘을. 난 스물일곱 결혼해야 돼. 몇 년 만에 떨렸던 내 마음은 어쩌고. 내 차의 조수석에 네 잔상은 어떡해. 그때 그 술집에서 그때만큼 난 취할래. 그때만큼 취하면 나타났나. 그때는 어쩜 이리 어리석은 어린 여자야. 잠깐 앉아있다 떠나버렸네.